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이보연 프로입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체중 이동이 올바르게 안 되면서 이렇게 백스윙 때 왼발로 쏠리는 현상이 나오는데요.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제가 체중 이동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어드레스는 똑같이 하시고요. 백스윙 때 왼발을 이렇게 들면 됩니다. 왼발을 들었다가 칠 때는 왼발을 디디면서 앞으로 체중 이동을 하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왼발을 들고 있으면 절대 왼쪽으로 쏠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으로 왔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하면서 칠 수 있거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드레스는 똑같이 하시고요. 왼발을 들었다가 이렇게. 이렇게 하시면 체중 이동 연습이 되고요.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진짜 볼을 칠 때도 체중 이동이 잘 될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어, 시간이 많이 남네요.